예, 이렇게 닭을 이렇게 이제 닭이 이렇게 핏기가 없어지면서 좀 익은 듯 하면은 야채들 깔죠.
당근? 당근 먼저 넣나?
단단한 고기부터.
다섯 고기, 당근,
먼저 당근을, 단단한 당근부터 이렇게, 당근을 이렇게, 당근을 먼저 넣고, 뭐 이 백김치도 이렇게 백김치가 고기에 같이 익으면은 맛있어요.
우선.
고기보다 백김치가 익으면 더 맛있어요. 차근차근 익은 백김치를 넉넉히 고기만큼 백김치를 넣어요. 우리는. 오히려 이 백김치, 예, 전골에 백김치 먹기 위해서 고기보다 백김치에 더 손이 가죠. 아주 백김치를 많이 넣어요. 넉넉하게. 닭 한 마리에 전복 넣고 백김치를 많이 넣어줘요. 뭐 당근하고 이렇게 백김치를 뭐 미리서 넣어서 닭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이제 전골이 이렇게 닭이 이제 익어서 같이 이렇게 배추도 같이 이제, 예, 집에서 가져온 배추도 좀 이렇게 넣고 당면, 국물 넣을 때 당면 넣으면 돼요. 지금은 이제 야채들을 좀 넣습니다. 예, 닭이 이제 먼저 굽다가 핏기가 사라지면 이런 야채들을 넣어요. 브로콜리 좀 빨리 넣으면 누래지고 발색하니까 조금 뒀다가 넣어도 되고, 뭐 브로콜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미리 넣어도 또 색깔을 내려면 또 다시 다리 넣어도 되고. 예. 그다음에 이제 당면은 마지막에, 예. 당면은 이제 너무 빨리 부어 터지면 안 되니까. 예.
누가 인사했네? 무슨 고기예요?
예, 누가.
아, 금빛매님. 정치요.
오늘은요.
닭고기 전, 닭전골,
닭하고 전복하고요. 닭이에요. 아, 전복, 닭, 예, 백김치 전골이에요.
닭전골, 백김치.
전복, 닭, 백김치 전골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당면을 넣을 거예요.
정치 봤던 이게 오셔.
우선 단단한 것부터 익히고 마지막에는 이 소스는, 예, 절대 달지 않게 하는 게 비결이에요. 예. 보통 때는 이제 오리 전골도 하고 또 소고기 전골도 하는데 백김치에다가, 예, 그런데 이제 오늘은 닭 한 마리 이렇게 먼저 노랗게.